십육 강의 사 번 마지막입니다. 어, 사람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욕구가 있어요. 욕구. 어, 근데 무슨 욕구냐면 유지하고 싶은 욕구가 있어. 그치? An image of self-integrity. 어떤 이미지를 각 유지하고 싶은 욕구가 있냐면 self-integrity. 자신의 어떤 완전성. 아, 나는 남들 앞에서 뭔가 부족함 없이 완전하게 보이고 싶다. 자기 자신의 완전성의 어떤 이미지를 유지하려는 욕구가 있어. 한마디로 밉보이기 싫은 거야. 그래서 초기 입증 연구에서 demonstration 입증 연구, 이것 즉 사람들의 온전성을 유지하고 싶은 그런 욕구를 입증하려는 그 연구에서, 입증 연구에서 이 스틸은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이 스틸이라는 사람은 threaten 위협했다. 어, 이 사람이 위협했어요. 누구를 위협했냐면 여성들의 자아상을 위협했대. 어, 여자들 다 불러놓고 여자들의 자아상을 위협했어. By telling 이렇게 말함으로써. 그렇죠? 뭐라고 말했냐면 야, that절이라고 지금 말한 거야. 아니, 그들에게, 그 여성들에게 that절이라고 말함으로써 위협했대. 여자들을, 동네 여자들을 불러놓고 as members of their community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야, 우리 여성팀들, 여자분들, 우리 마을 공동체의 한 멤버로서, 일원으로서 it was common knowledge 얘 가주어야. Was common knowledge 상식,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일이다. 야, common knowledge 상식적이다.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일이다. that절은 that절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일이다 라고 말하면서 여자들의 자아상에 위협을 했대. 여자한테 뭐라고 말했냐면 누구나 다 아는 일이다. 뭐가? 그 여자들이 either 뭐뭐 둘 중에 하나지. either cooperative. 야, 이 여자들 중에 누구는 협조적이야. 그렇죠? 뭐에? 공동체, 우리 마을 프로젝트에 누구는 협조적이고 누구는 uncooperative, 비협조적인 거 다 알아. 우리 마을 사업에. 저 또는 either A or B 또는 야, 어떤 사람들은 관심 없어. 다 알아. 저 뭐에 대해서? about driving safely 안전운전, 안전하게 운전하는 것에 대해서 야, 관심 없는 여자들 있더라. 이렇게 위협을 준 거야.
그렇죠? 그 어떤 사람 찔리겠지. 아, 그래, 나 그동안 비협조적이었어. 아니면 아, 맞다, 나 운전 이상하게 했었는데. 아니면 어떤 사람은 아, 나 협조적이었어, 괜찮아. 이렇게 위협을 한 거야. 근데 a fourth, 네 번째 통제 그룹, 우리 실험하려면 꼭 통제 집단이 있지. 네 번째 그 통제 집단의 여성들은 아무 정보를 받지 않았어. 자, 그들의 자아상과 relevant, 관련된 어떤 정보도 받지 못했어. 한마디로 거기에 참석하지 않았던 거지. 어. 이틀 후에 이틀 후에 요 아까 요 스테알의 동료 연구원이 각각의 여성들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요 스틸이 여자들 위협한 다음에 이틀 지나고 이 동료가 전화를 했어. 뭐뭐 하면서 asking her, 그 각각의 여자들한테 to list, 그렇죠? 목록을 작성하라고 부탁하면서 저기요, 누구누구 씨 목록 좀 적어주세요. 뭐? 모든 food item, 음식, 그렇죠? 그녀의 부엌에 있는 모든 음식의 목록을 적으라고 부탁했어. 저 뭐 시금치, 우유, 치즈. 뭐 하기 위해서? To help a food cooperative. 음식 협동조합, 식품 협동조합을 돕기 위해서 니네 집에 음식 뭐 있는지 목록을 작성하라고 부탁한 거야. 그쵸? 그랬더니 이제 실험 결과. 여성들, 자, who had been told, 들었던 여성들, 들었어. 뭐라고? 그들이 비협조적인 사람이다. 야, 니네 협조 안 하고 있어. 다 알아. 또는 careless, 부주의한 운전자라는 말을 들었던 여자들. Two days earlier. 이틀 전에. 그쵸? 여기까지가 수식어예요. 어, 이틀 그 전에 야, 너 비협조적이었어. 운전 좀 요새 이상하게 한다. 부주의하게 한다. 라는 말을 들었던 여자들은 도왔대. 어, 찔렸던 거야. 자기 완전, 완전성을 유지하려고 도왔어. 뭐를? 연구원들을, 그 연구원을. 거의 as 앞에 twice, 두 배나 많이. 누구보다? 여성들보다. 다른 그룹에 있는 여성들보다 두 배나 많이 도왔어. 왜? 찔리니까 자기의 완전성을 회복하려고 두 배나 더 도왔던 거지. 그래서 이 스틸은 이 효, 이러한 영향력, 이 효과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In terms of 관점에서, 관점. 그렇죠? 여성들의 동기의 관점. 근데 여성들은 어떤 동기를 갖고 있냐면, 자, to restore, 복구하려는 동기가 있어요. 복구시키다. 즉 복구하다가 같은 단어로 요거예요. reestablish, 재건하다, 복구시키다. 어. 그들의 자신의 컨셉, 개념을, 자아상을 복구하려는 동기가 있어. 뭐로써? 협조적인 사람으로서. 자기 자신을 협조적인 사람으로서 자신의 상을 복구하려는 동기의 관점에서 이 현상을 설명했다. 그래서 위의 연구에 따르면 위협, 사람의 자아상에 대한 위협은 induce, 유도한다, 유도한다, 욕구를 유, 유도해요. 자, 그들의 자신의 무결점, 자신의 완전성을 재건하려는 욕구, 그렇죠? 재건하려는 욕구를 보여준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다 욕구가 있습니다. 완전한 자신의 상, 완전한 자아상을 재건하려는, 다시 만들려는, 재건하려는 욕구, 누구나 이런 욕구를 가지고 있다. 그렇죠? 지금 봅시다. 음, 사람들은 유지하고 싶은 욕구가 있어요. 그다음 여기 tell that절입니다. That절. 야, 누구나 알고 있는 일이다. 음, 얘는 진주어 that절. 그렇죠? 여기 or 있어야 돼요. Either A or B. 어, safe 아니고 safely. 근데 어떤 세 번, 네 번째 집단은 그 어떤 정보도 안 받았어요. 관련된. 그리고 asking 뒤에 to부정사, 목록을 작성해 달라고 부탁하면서. 그다음 비협조적이다, 부주의한 운전자라고 말을 들었던 여성들은 두 배나 많이 도왔어요. 그래서 즉 이런 현상은 뭐냐면 여자들의 동기가 있다. 복구하려는 동기. 그렇죠? 오케이, 마지막까지 다 해버렸습니다. 열심히 좀 해봅시다.